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이천이십일 년도 신년사를 통해 올해는 무엇보다 코로나로부터 도민의 안전을 지키는 데 최우선을 둬 전남도민의 생활이 일상으로 돌아가고 지역경제를 회복하는 데 총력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를 이천오십 전라남도 탄소중립 원년으로 선포하고 도민이 이익을 공유하는 에너지 기본소득형 재생에너지 사업을 본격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초광역 협력사업으로 전남과 광주, 전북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휴먼 헬스케어 사업을 추진하고 국가 면역치료 혁신 플랫폼 등을 연계해 K-면역 바이오 혁신밸리를 만들겠다며 행복한 변화와 공동체 회복을 위해 청정전남 으뜸마을 만들기 사업을 시작하며 미래의 주역인 새천년 으뜸인재 육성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였습니다.